우리 전공의들이 노동착취 속에 살고 있죠. 아, 오늘은 그 전공의 임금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의료정책의 가장 큰 문제는 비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적정하게 비용을 산정해야 되는데 적정히 비용을 산정하지 않아서 발생하는 문제들입니다. 이분은 우리 잘 아는 이국종 교수죠. 이국종 교수가 중증 외상 분야에 문제가 많다라는 얘기를 모 국회의원에게 했다면서 방송에 나와서 이야기를 하니까 국회의원은 우리나라에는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국방 문제가 없는 부분이 없어요 하면서 좀 실망스러운 답변을 들었다 하는 이야기를 하죠. 음, 자, 우리 뭐 얼마나 문제가 있는지 한번 보시면 보통 맹장수술이라고 그러죠. 맹장수술의 수술의 수술비가 우리는 보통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이렇게 알고 있지만 사실은 그거는 다른 부대 비용이 들어간 것이고 의사가 한 행위에 대한 값어치는 정확히 분석을 하면 칠만 오천 원입니다. 저도 이게 예전에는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이백만 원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고요. 용수지 수술이라는 거 하면 만 사천 원 뿐이 안 나오고요. 근육 속에 들어있는 종양을 제거하는 의사의 업무량, 의료 행위료는 육만 천 원, 그 다음에 이 조금 그보다 좀 간단한 그 종양을 적출하는 수술 비용은 뭐 만 팔천팔백 원에 불과합니다. 이걸로 의사들이 먹고 산다는 게 신기하죠. 오이시디에서 조사한 맹장수술의 비용입니다. 이때 우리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특히 이천십칠 년도에 서울의료원에서 조사를 했을 때 총액이 삼백이십만 원 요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페인과 오스트랄리아 사이에 들어있는데 미국의 경우에는 삼만 삼천 불, 그러니까 한 한화로 한 삼천만 원 정도 되겠죠. 우리의 한 세 배인데, 열 배인데 의사의 업무량이라는 걸로만 계산하면 뭐 한 천 배쯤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느냐를 이제 보여주는 거고요. 아, 건강보험은 상대가치라는 것에 의해서 인건, 수술비나 진료비를 계산하게 되는데, 그때 인건비 계산이 뭐 전공의도 있고 보조의사도 있고 간호보조원도 있고 간호사도 있고 이런데 그때 분당 이백칠십 원이다. 이게 아직도 있는, 아직도 심평원 홈페이지에 있는 자료인데 실제로는 이거와는 다릅니다. 이 자료는 이천 년도경의 것입니다. 지금 현재는 어, 보조의사, 전공의의 경우에 분당 한 삼백구십팔 원, 이거를 월급으로 계산하면 사백구십구만 원, 간호사의 경우에는 분당 삼백십육 원, 이것을 월급으로 계산하면 삼백구십육만 원입니다. 이게 기본급이 되어야 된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기본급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아, 실제 아, 모 병원 전공의의 월급 명세서입니다. 이때 보면 기본급을 백팔십만 원, 이천 년 최저임금을 월급으로 계산하면 백칠십구만 원인데 뭐 최저임금을 받는 아르바이트나 다름없는 그런 열정페이를 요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 총액은 뭐 사백만 원으로 만들었는데 수당을 이렇게 많이 주는 거죠. 야간에 부려먹으면서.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이 정책 제안을 전문가들이 이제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정부에서 잘 안 받아들이는 거죠. 이게 잘못됐다고 주장을 해도 이 현실과 도외된 그런 정책을 계속 의사들한테 제공을 하니까 정부와 의사 사이에 불신이 일어나고 필수 의료가 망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합리적인 정책을 제시해 줘야 되는데 그때 전문가의 의견을 좀 들어주어야 되는 것이고요. 근데 전문가의 의견을 잘 안 들어준다는 거죠. 그리고 적정 수가를 이야기를 해도 그걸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족쇄, 이걸 왜 채워놨, 왜 이걸 사진을 보여주냐면 의료제도는 의료법과 건강보험법에 의해서 의사들이 꼼짝달싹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빠져 있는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앞서 얘기했듯이 건강보험제도, 의료보험제도가 우리나라에서 칠십칠 년에 시행되기 시작했고, 아, 벌써 한 사십여 년, 뭐 건너 오십 년쯤 됐나 봐요. 근데 그렇게 지나오면서도 우리는 이런 내용들을 잘 알지 못했고, 저 역시도 최근에 한 이, 삼 년 전부터 이제 더 정확하게 알게 된 거지 이 내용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전공의나 의대생들은 더 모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모르고 또 노동법도 잘 모르니까 노동 착취 속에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이 이제라도 제안할 것은 뭐 건강보험제도 아무리 바꾸려고 해도 건정심 구조에 의해서 잘 바뀌지도 않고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그래서 이걸 바꿀 수 있는 합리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전공의들의 임금을 아, 현실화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더 많이 달라라는 것이 아니라 기본급이라고 한 명칭되어 있는 곳에다가 계약을 할 때, 전공의 근로계약을 할 때 기본급이라고 명시되어 있는 부분에다가 최저임금으로 계산하는 그런 우를 범하지 말아달라. 그렇게 하면 잘못된 결과가 나오게 된다. 그래서 제가 이걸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천 년 대기업 초임 연봉이 사천백삼십만 원인데 대기업을 그 들어간 사 년제 학생에 비해서 우리는 이 년 정도 더 다니고 뭐 사 년을 더 다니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기업 초임 연봉의 백오십 퍼센트를 연봉으로 제공해라. 그리고 주 오십이 시간을 기준으로 해달라 고 주장을 하거나, 아니면 건강보험 상대가치에 의해서 이 보조의사의 임금이 초임 임금을 계산하면 초임을 최소 사백구십구만 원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그것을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기본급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기본급으로 되지 않으면 이 부적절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이것을 공부하고 알고 요구하는 것이 기본급으로 이걸 요구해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글은 왜 써놨냐 하면, 이런 이 문제들, 우리 의료를 둘러싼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때는 돈도 필요하고 머니, 교육과 관심 그런 것도 필요하니까 교, education, 협동, cooperation이 필요하다. 그리고 해주고 싶은 말이 좀 알고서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 주장할 걸 좀 정확하게 주장했으면 좋겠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꼴찌끼리 컨닝하면 꼴찌 나온다라는 얘기를 해주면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